택수곤께 구이와 구오는 모두 제사를 지냄이 이롭다고 하였는데 이것은 무슨 말인지요?
어, 주역을 보다 보면 제사를 지내는 이롭다는 말 종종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해? 제사 지내? 어, 그래? 그러면 산신제 지내야 되네? 49제 이런 뜻이 아니라, 아니, 뭐, 천도제 지낸다, 이런 뜻이 아니라, 주역에서 제사를 지낸다는 거는 뭐냐면은, 마음을 일치하는 겁니다. 모든 사람의 마음을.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편해요. 내가 회사를 창업했다. 아니면 뭐 프로젝트 시작했다. 그럴 때, 그 회사원들하고 직원들하고 나하고 뜻이 맞춰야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뭐랄까, 그 합동대회, 단결대회? 아니면 단합대회. 단합대회라 생각하면 편하네. 단합대회를 여는데 그냥 앉아서 술만 먹자 하면 좀 심심하잖아. 그러면 이제 뭐 악공들을 좀 불러서 음악을 좀 키거나 또 아니면 같이 춤을 추거나 뭐 이러면 좀 더 신이 나지. 아니면 요즘 뭐 연예인을 부르거나 이럴 수도 있겠죠. 그러면 더 보이겠죠. 또 아니면 이제 그런 식의 컨셉이 옛날에 제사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사라고 해서 뭐 단순하게 뭐 49제다, 뭐 <laughs> 천신제도 있겠죠. 옛날에 그렇게 했죠. 하지만 그 뜻은 뭐냐면은 임금과 신하 아니면은 사장과 직원들이 뜻을 모아서 일치단결해서 우리 뜻을 모으자. 단합대회를 하자 이런 컨셉입니다. 그러니까 느낌이 확 다르죠. 지금처럼 단합대회 격이야. 그러니까 주역을 점을 쳐서 이게 나왔다. 그렇다고 갑자기 뭐 그 제사 지내는 뜻, 조상님 제사 지내는 뜻이 아니라 단합대를 잘해라. 뜻을 모아야 이게 왜 그러냐면요. 지금 공부하는 게 택수곤괘를 보는데요. 택수곤괘가 곤궁하고 힘든 때야. 무지하게 힘들어. 나라가 힘들고 개인이 다 힘들어. 곤궁하고 안 되니까. 그럴 때 어떻게 하다. 누군가는 나서고 해야 돼. 누가 나서야 될까? 구와 구이가 나서게 됩니다. 왜? 임금격이고 영의정격이니까. 회사도 어려우면 단합해서 뭔가 헤쳐나가야 되잖아요. 그럴 때 일치단결해서 뜻을 모아야 될 거 아니야. 아니면 직원들 단합대, 야외에 가서 단합대를 하거나 아니면 워크숍을 해서 뜻을 모으거나 이래야 되잖아요. 그러는 과정을 표현을 옛날에 제사를 지내는 게 이롭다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즉 다시 말하면은 곤궁함을 해결하는 데 있어서 탈출하려고 해도 어떻게 해야 돼? 구와 구이가 뜻을 맞춰야 돼. 합심을 해야 돼. 지금 전략회의를 해야 된단 말이야. 전략회의를 해서 우리 이렇게 해잡시다 라고 뭐 태스크포스를 형성해서 일처리를 해야 된단 말이야. TF를 형성을 해, 만들어야 된단 말이야. 그럴 때 뭐 워크숍도 하고 모여야 됐잖아. 그게 옛날식으로 제사를 지낸다 표현. 우리 제사 지낼 때 경건하잖아요. 그리고 그 조상재산하고 나라의 사직신, 예, 제사 지내면서 뜻을 경건하게 모으 다 뜻을 모은 거다. 그때는 감히 거짓말 못 하거든. 딴짓거리 못 하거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옛날 문에서 그렇게 했던 거고, 지금으로 따지면 아까 얘기한 대로 워크숍을 하거나 뭐 단합대회를 해서 하는 식의 컨셉을 이해를 하는 게 좋다.
음,
그게 바로 옛날식의 제사를 지낸다는 뜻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보시면 워크숍.